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레알이다입니다. 레알이다이의 무겐 캐릭터 대전. 죄송합니다. 먼지가 좀 쌓여있어가지고. <laughs> 이번에 대전을 펼칠 캐릭터는요, 바로 브로리 대 유지로입니다. 근육 빵빵한 두 남자들의 대결. 과연 누가 누구의 근육이 더 셀까요? 자, 그러면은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규칙은 5판 3선승제고요. 5판에서 3번 먼저 이긴 쪽이 최종 승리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첫 번째 대결 들어가도록 합시다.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시작합니다. 자, 브로리 인트로 스킵하고.
まずお前から血祭りにあげてやる。
야, 자, 둘 다 근육 장난 아니야, 둘 다. 빵빵해. 자, 시작하자마자, 아이고. 이거 둘이 혹시 몰라요. 둘 다 1피기 때문에 브로리가 이길지도 모르겠고, 유지로가 이길지도 모르겠고. 어쨌든 둘 다 막상막하일 걸로 예상이 되긴 합니다. 막상막하인가? 모르겠다. 저 모르겠어요. 모르겠네요, 이거. 자, 유지로 반격 들어갔고요.
とっておきだ。
자, 브로리, 아이고, 저거에 당해버리네.
所詮クズはクズなの。
자, 브로리의 승리. 이거 왜, 야, 인트로가 안 넘어간다, 야. 인트로가 넘어가질 않는다. 저기요, 아저씨. 빨리 넘어가. 그래, 두 번째 라운드 시작합니다. 자, 뒤로 넘어가서 기습을 하려 했지만 안 맞았네요. 야, 이거 의외로 유지로가 꼼짝을 못하는데? 아, 이거, 야, 추가타까지 먹이는 브로리. 무서운 녀석이야, 이거. 와. 야, 유지로가 꼼짝을 못하는데, 이거? 야, 이거는 유지로의 팔레트를 올려야겠네. 유지로의 팔레트를 올리던가 해야겠다, 이거는. 자, 이번에는 브로리의 승리로 끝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대결 브로리의 승리로 끝났고요. 그러면은 유지로의 팔레트를 조금만 올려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대결 유지로 6P입니다. 6P. 6P에서도 이제 성능이 변화가 될라나 모르겠네요. 7P부터 성능이 변화가 되는지 잘 모르겠네요. 변화가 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네요.
とっておき。
자, 브로리 변화가 된 것 같기도 하고 변화가 안 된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다. 진짜 진짜 모르겠다. 이거는 긴가민가한데. 아, 유지로 허튼 짓 하다가 그냥 걸려버렸네요, 저거.
戦う意 志を見せなければ、俺はこの 星を破壊し尽くすだけだ。
자, 브로리의 승리. 이거는 브로리를 7P로, 아니 브로리랜다. 유지로를 7P로 해야 조금 비빌 수 있을 만한 것 같은데.
두 번째 라운드 뒤로 넘어가서 캔슬 시켜주고요, 기술. 브로리, 아니 브로리, 왜 자꾸 브로리라는 거지? 유지로 캔슬, 아, 유지로 7피로 해야겠다 이거. 굳이 할 필요도 없을 것 같기도 하고. 얘가 자꾸 예측 불허야. 좀 잘하는가 싶다면은 그냥 바로 당해버리네, 유지로. 괜찮은데? 괜찮은데? 괜찮은데 이거? 아, 아니네. 안 괜찮아. 전혀 안 괜찮은 것 같아.
とっておきだ。
자, 브로리, 아이고. 야, 평범한 팔레트로는 이길 수가 없네요. 7피로 올려야겠다, 얘. 자, 브로리 이렇게 2승 거둬가고요. 자, 유지로 7피로 올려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라운드 유지로 7피입니다. 7피 상태에서는 이제 좀 그나마 할만하겠죠?
お前から血祭りにあげて やる。
자, 시작합니다. 이거 인트로 스킵이 안 돼, 왜? 시작! 7피 상태에서는 그나마 할만할 겁니다. 모르겠다. 할만한가? 할만한 것 같은데? 할만하네, 할만하네. 그렇지. 그래야지. 이래야 좀 동등한 것 같네요. 그렇지. 자, 브로리. 뭐야, 저거 뭐야. 유지로가, 약간 체력을 회복한 다음에 맹수의 연격 사용합니다. 자, 맹수의 연격. 하지만 화면 저편에 있기 때문에, 아, 맹수의 연격이 아니었구나. 자, 저거 맞으면 안 되는데, 아이고.
そう来なくち ゃ面白 くない。
자, 이번에는 유지로 쪽이 승리하게 되었네요. 야, 이거 괜찮은데, 은근? 7피로 올리니까 그나마 좀 할만하네. 자, 저거 못 막는다, AI들이.
楽にしてやる。
자, 브로리, 오메가 블래스터. 오메가 블래스터 사용했지만 안 맞았네요. 둘 다 기술 사용했는데 안 맞았어. 자, 지금 배리어를 쳤기 때문에 브로리가 데미지를 약간 상승시켜줬어요. 자, 맹수의 연격 들어가는 유지로, 하지만 그런 거는 소용이 없고요. 자, 근데 데미지를 못 주는데 브로리가? 아, 주네. 너네 왜 자꾸 내가 뭐 말만 하면 그냥 바로 그 반대로 행동하니?
なんなんだ 今
자, 브로리 방금 그건 뭐냐, 시전. 아, 극장판에서 손오공 머리채 잡고 그 죽방 날렸던 그 기술이죠. 야, 할만하겠다 이거는.
猛獣の連撃。
자, 유지로 맹수의 연격. 아, 브로리도 가슴팍에서 이제 그 기탄 뽑아낼라 했지만 너무 늦게 시전했네. 이번에는 유지로 쪽의 승리. 자, 유지로가 1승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브로리도 팔레트를 올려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시작합니다.
から血祭りにあ げてやる。
브로리 7피 대 유지로 7피. 야, 7피라니까 애가 뭔가 조금 뭐라 해야 돼, 모르겠어요. 어쨌든 팔레트가 이상하게 됐어. 뭔가 많이 뭐라 해야 돼, 붉어졌어. 홍익인간이 돼버렸어 애가. 7피 상태에서도 그닥인 것 같네요. 유지로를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것 같네.
なんなん だ今の。
자, 뭐냐 방금 그건. 자, 머리채 잡고 놓은 다음에 주먹으로 딱. 데미지 꽤 많이 달았네. 아, 저거 들어가면 안 돼. 저거는 못 피한다. 배리어를 치지 않는 이상은 저건 못 피해요. 아, 자, 유지로 강제로 저거 체력 반피 이하가 되면 그냥 강제로 발동하는 건가 봐. 자, 맹수의 연격 바로 들어가고요. 하지만 무적 상태였기 때문에 아이고, 그래, 하지만 바로 캔슬 시키고 발차기로 마무리.
そう来なくちゃ 面白 くない。
야, 이거 브로리도 팔레트를 더 올려야겠는데? 두 번째 라운드 시작합니다. 배리어 쳤고요. 배리어 치면 이제 웬만한 공격을 이제 캔슬 시키죠. 자, 배리어 풀리고, 자, 그렇죠. 점프하는 도중에 저거, 그렇지.
とっておき。
자, 브로리의 팟. 오, 제대로 들어갔어. 배리어 때문에 공격이 안 들어가죠. 반피 이상, 아, 반피 이하로 깎였고요, 지금 유지로. 이거 할만하겠는데? 자, 맹수의 연격. 다다다다다다다다다라. 와, 뭐야 저거 데미지. 와, 데미지래. 데미지. 와. 야, 브로리 7피라도 못 이기네. 자, 이번에도 유지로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둘 다 2승씩 차지하게 되었네요. 이거 브로리, 이거 팔레트를 올려야 되나? 팔레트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10피 정도로 올려보도록 하고 마지막 대결 들어가도록 합시다. 자, 시작합니다. 마지막 대결. 브로리 10피 대 한마 유지로 7피. 근육 빵빵한 녀석들의 피했네. 이거. 아이고, 이거는. 자, 브로리 저거 슈퍼아머죠. 저 기술 시전할 때는 웬만한 기술 다 먹거든요. 그냥 무시해버리거든요. 자, 쨍그랑. 데미지는 그닥이네. 10피가 되니까 애가 흑인이 돼버렸네. 다시 한 번 더 가슴팍에서 기탄 발사하려 하지만 유지로 강제 패시브. 체력 회복하고. 자, 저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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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력 쭉 단다, 야. 브로리, 오! 자, 암반! 뭐야? 얘 벽에 안 닿아. 얘 벽에 닿질 않아. 잠깐만. 버그 걸렸어. 자, 다시.
まずお前血祭りにあ げてや る。
다시, 다시. 야, 하필 저기서 버그가 걸리냐, 저게. 자, 다시 합니다. 다시. 자, 시작하자마자 안 걸렸네요.
둘 다 무적 상태여서 안 걸려서 저거.
オクタプーマをほふり去った猛獣の連撃。
자, 맹수의 연격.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와, 저거 풀타로 맞았으면 반피 이상 깎였겠는데? 자, 다시 한 번 더. 와, 발뒤꿈치 내려찍기로. 아, 브로리 어떻게 지금 뭐 할 게 없네요. 브로리? 뭐지? 돌격? 뭐야 저거? 야, 저것이 말로만 듣던 기간틱 임팩트인가? 설마. 피했네? 방금 그거는, 와, 무슨 기술이야? 야, 브로리 공중에 있어가지고 안 와요. 안 내려왔어요, 아직 브로리. 브로리 또 어디 갔니? 야, 방금 그거 즉사기였나 보다. 또 버그 걸렸네. 야, 너네 좀 제대로 좀 끝내면 안 되겠니?
まずお前 から始 末にやめてやる。
제발 버그 좀 걸리지 말게 해봐. 야, 버그가 몇 번 걸리는 거야 대체. 다시.
オクタプーマをほふり去った猛獣の連撃。
자, 다시 한번 더 맹수의 연격, 맹수의 연격, 짜라라라따. 와. 예, 도저히 끝나지가 않아요, 쟤네. 자, 아이고. 체력 모자라다, 체력 모자라다.
っておきだ。
브로리, 2탄. 어디 가니 또. 야, 니네 또 어디 가니? 야, 유지로. 야, 이거 안 되겠다. 야, 맵을 그냥, 아, 다시 왔네, 다시 왔네. 다시 왔네. 다행이다. 아, 하지만 바로 내려찍기로 마무리.
そうこなく ちゃ面白。
아, 이제 좀 끝났네. 이제 좀 끝났어. 아우, 진짜. 더럽게 더럽게 버그 걸려가지고, 이거. 자, 뒤로 돌아가서 바로 기습 날리고요. 자, 브로리도 이에 보답해주고. 야, 자, 고막 파괴. 분명 기술 이름은 고막 파괴인데 브로리가 키가 커가지고 이거. 자, 무시하고.
なんだ今のは。
뭐냐 방금 그건. 자, 놓은 다음에 주먹 쨍그랑 빵. 오호, 저걸 저렇게 캐치하네.
よくぞここまで来たよ。
자, 유지로 다시 한 번 더 강제 패시브 체력 회복해주고요.
よくぞここまで最大の惨事だ。
쭉쭉쭉쭉쭉쭉. 야, 저거 패시브가 사기다.
オクタプーマをほふり去った猛獣の連撃。
자, 맹세 연격으로 마무리. 자, 유지로가 승리했습니다. 너 어디 가니, 유지로? 너 화면 넘어가긴 하는데 <laughs> 문어크하네, 제자리 걸음. 자, 이렇게 유지로가 3승을 거두게 되면서 최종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자, 여기서 근데 좀 궁금한 게 하나 있어요. 브로리 12피 대 유지로 7피 하면 누가 이길지 보너스 대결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로리 7피 대 유지로 7피 들어가도록 하죠. 빠샤. 하지만 발뒤꿈치 찍기로 마무리. 야, 브로리 12피로도 안되네, 7피한테.
자, 보너스 대결, 브로리 12피로 해도 유지로 7피한테 안된다라는 사실이 검증이 되었습니다. 자, 이번 캐릭터 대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이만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 안녕!